안녕하세요, 성도 여러분. 김상경 목사와 함께하는 하늘곡조 시간입니다. 어떻게 무더위 가운데 잘들 지내고 계십니까? 우리 조금 더 기다리고 좀 인내하다 보면 이제 이 무더위도 다 지나가고 선선한 가을 날씨가 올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으려고 하는 찬송은 찬송가 472장 내 병든 손 내밀라고, 내 병든 손 내밀라고. 이 찬송의 배경이 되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회당에 가셨어요. 마가복음 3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회당에 가셔서 보니까 그 회당 안에 손이 말랐어요. 누구 한 사람이. 누가복음 6장에 보면 똑같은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는 오른손이 말라 있어요. 말랐다는 것은 아주 쪼글쪼글해지고 힘이 하나도 없고 이 손을 전혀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분이 앉아있는 것을 보고 우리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겨서 그 모하던 사람들 가운데 일어나라. 그리고 그 손 내게 내밀라 말씀하실 때에 이 병자가 그 오른손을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서 내밀었어요. 내미는 순간 성경에 보니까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. 우리 예수님께서 특별한 말씀하지 않으시고 우리 예수님 특별히 만지지도 않았는데 단순하게 우리 예수님께서 그 손 내게 내밀어라. 그 말씀 순종해서 손 내밀었더니 그 손이 회복되었다. 그 말씀이에요. 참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? 참 목회자로서 마음이 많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몸이 편찮으셔서 병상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교회를 또 생각하고 또 주위의 많은 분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 사연을 들어보면 마음이 무겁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그분들 정말 병상에서 주님, 내가 이 아픈 부위 내가 주님 앞에 내놓겠습니다. 그럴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찬송과 함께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믿음으로 찬송하시고 믿음으로 우리 말로 또 고백하고 주님께서 고쳐주신다. 주님께서 반드시 이 치료 과정 통하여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마침내 고쳐주신다. 이 믿음 가지고 우리가 함께 찬송하고, 비단 우리가 건강뿐만 아니에요. 이 오른손이 메말랐다 있다는 것은 우리 경제적으로나 또한 모든 사회적인 또 관계에서나 힘이 없는 상황을 위하여 오른손이 다쳤으니, 왼손이 다쳤으면 그래도 오른손으로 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이 오른손을 다쳤으니 아무 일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정말 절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주님께서 그 손 내밀라, 너 어려운 상황 내 앞에 그대로 다 드러내라, 다 내 앞에 구하고 기도하라. 이 말씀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다 내놓으면 오늘 이 찬송 부를 때에 또 찬송을 부르는 그 시간 하나님께서, 우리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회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 병든 손 내밀라고 주 예수님 말씀하네. 그 말씀을 굳게 믿고 병든 손을 내밀어라. 옛날같이 오늘날도 주 권능이 크시오니 전능하신 권능으로 병든 내 몸 고치시리. 내 병든 손 내밀어라. 주 예수님 고치시리. 병든 내 손 내밀어라. 주님 고치시리라. 기도하는 손 내밀고 믿음의 손 내밀어라. 순종의 손 내밀어서 주님의 손 붙잡아라. 저 갈릴리 바다에서 주 예수님 행하시니 오늘날도 믿는 자는 그 능력을 보리로다. 내 병든 손 내밀어라. 주 예수님 고치시리. 내 병든 손 내밀어라. 주님 고치시리라.
모든 의심 물리치면 허약한 맘 사라지니 주를 믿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손 내밀라. 주 예수는 자비하사 크신 사랑 베푸시니 지체 말고 믿는 자는 영생복을 얻으리라. 내 병든 손 내밀어라. 주 예수님 고치시리. 내 병든 손 내밀어라. 주님 고치시리라.
믿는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십시다. 반드시 우리 주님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